됐나요? 안녕하세요. 모델 이호정입니다. 네, 갑자기, 어, 갑자기 브이앱을 하고 싶어서 틀었습니다. 지금은, 어, 주차를 해놓은 상태고요. 차는 주차돼 있는 상태고요. 저는 내리기만 하면 돼요. 근데 갑자기 브이앱이 하고 싶어서 틀었어요. 스케줄이 끝나고 이제 네, 스케줄 끝났습니다. 어디 안 가고 그냥 갑자기 브이앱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틀었어요. 잘 보이나요? 여기 어둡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누가 Holly Moly가 브이앱에서 제일 재밌어 라고 댓글 달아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한 분이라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신다면 영광입니다. <laughs> 많이 들어오시네요. 밤이라서 그런가? 댓글 보긴 해요? 라고 이렇게 했는데 댓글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뭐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 저는 지금 네, 리스트, 제가 광고 모델인 리스트 이 옷, 옷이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의 브랜드에서, 어, 잠실 롯데몰에서 리스트 매장에서 모델 김진경 양과 함께, 친구죠. 저희 친구 김진경과 양과 함께 같이 셀피 타임을 가졌어요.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같이 셀카 찍는 시간? <laughs> 셀카 찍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되게 정신 어떻게 끊겼죠? 죄송해요. 어, 끊겼네요. 죄송해요. 지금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어, 음, 아, 저는 되게 짧게 할 거예요, 오늘은. 오늘 비가 추적추적 오더라고요. 기분이 그냥 그닥 뭐 그러더라고요. 어, 수능 잘 보라고 응원해주세요 라고 되게 댓글 많이 남기시는데 수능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수능 며칠 남았죠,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어, 작년에, 네, 작년에 저도 고삼이었습니다. 립 제품 못 써요. 이렇게 항상 제가 방송할 때마다 립 제품 못 써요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시는데 립 제품은, 음, 오늘은 다른 거 썼어요. 근데 이거 뭔지 몰라요. 샵에서 해주신 거라서 잘 몰라요. 화장법 알려주세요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네, 저도 모르겠어요, 화장법은. 아, 화장법 제가 호정플레이 혹시 보셨나요? 거기서 화장을 하는 모습이 후다닥 지나가는데 제가 그걸 설명을 하면서 했었어요. 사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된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 방송이 이렇게 빨리 감기를 하는 게 컨셉이어가지고 빨리 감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 다음 방송에 한번 제가 화장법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제일 좋아하는 색깔 이렇게 해주는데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빨간색과 파란색, 쨍쨍한 색깔들을 좋아한다. 어, 머리 잘랐어요? 이렇게 했는데 머리 하나도 안 잘랐는데요? 웨이브해서 그런가? 오늘? 어, 좀, 좀 어두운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불을 켜볼까? 아, 이건 좀 별론데? 어떡하지? 이렇게? 이렇게? 호정 언니 핫, 손가락 하트 해주세요. 아, 오늘 네일 했어요. 이것 봐요. 괜찮죠? 이쁘죠? 그렇지만 내일 당장 지워야 한다는 거. 저희는 모델들은 네일을 할 수가 없어요. 모델들은, 어, 맨날 손톱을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를 시켜야 해요. 그래서 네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이쁜 네일을 받아도 항상 금방 지워야 되죠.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음, 음, 돈 주고 네일을 해보고 싶어요. 주우재 오빠랑은 언제 점점점 물음표. <laughs> 주우재 오빠랑 언제? <laughs> 우재 오빠 <laughs> 어딨나? 우리 우재 오빠 항상 항상 얘기만 하고 지금은 이제 연락도 안 해요, 사실. <coughs> 어, 피부 관리법 알려주세요 했는데 저는 피부를, 어, 피부가 피부 관리법은 뭐라고 얘기해? 다 피부가 다 달라서. 근데 피부 관리법은 그냥 수분을 꽉 채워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수분을 항상 듬뿍 채워주는 방법이 밖에 없네요. 네. 우재 오빠, 우재 오빠 <laughs> 얘기가 많은데 우재 오빠 패스. 우재 오빠 얘기는 패스하고요. 집에서 해요? 이렇게 뭐가 집에서 해요? 뭐가 집에서 해요지? 어, 손 보여줘요. 손 착 보여드릴게요. 하트 많이 누를 테니까 선, 성현아 안녕 해주세요. 성현아 안녕? <laughs> 아, 오늘 행사했는데, 어, 이게 무슨 행사였냐면, 이렇게 팬분들이, 팬분들? 그니까, 어, 오셔서 같이 셀카를 찍는 그런 행사를 했었어요. 근데 어떤 남성분이 오시더니 브이앱 너무 재밌게 잘 본다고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아, 감사하다고. <laughs> 감사하다고. 앞으로도 많이 봐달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항상 지금 자꾸 끊기죠? 자꾸 끊기죠? 자꾸 끊기죠? 어, 어떡하지? 잠깐만요. 이거 어떡하죠? 음, 한, 오늘은 십 분 정도만 하고 끊을까 봐요. 왜냐면, 어, 제가 급하게 하고 그냥 브이앱이 하고 싶어가지고 틀은 거여서. 차안 토크타임이라니. 네, 차안 토크타임입니다, 우리. 제가 저번 방송과 저저번 방송에선, 어, 많이 그걸 못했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소통을 못했다고 해야 되죠? 네. 소통이 안 됐죠. 왜냐면 뭘 설명해드리기 바빴거든요. <laughs> 보여드리기 바빠서 소통이 잘 안 됐었어요. 근데 브이앱은 브이앱 자체가 원래 소통을 하려고 만든 앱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은 소통만 하기로. 네. 언니 차예요? 이렇게 했는데 네, 차 안에 있어요 지금. 어, 어디 가는 중이에요? 했는데 어, 오늘 일정이 끝나고 어디 가는 중은 아니고요. 지금 주차를 해놨고요. 이미 주차를, 주차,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은 상태에서 브이앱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리기만 하면 돼요. 실제로 볼 때마다 이렇게, 오, 실제로 보셨나봐요. 어, 실제로 보셨나봐요. <laughs> 신기하네요. 집안 소개해줘요 했는데 시-, 집안을 어떻게 소개해주죠? 집안, 집안만은, 집만큼은 비밀로. <laughs> 집만큼은 비밀로. 어, 차안 토크타임, 이거 원래 차안 토크타임 안, 안 하고 그냥 차안, 차안 말 시간이라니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그냥 한글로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러면 좀 사람들이 뭐지? 얘는 뭐지? 이럴 것 같아서, 어, 그냥 토크타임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피부 하얘지는 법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저도 알고 싶네요. 피부 하얘지는 법 좀 알려주세요. 피부 하얘지고 싶네요. 저는 까만 편이어서, 근데 가끔, 가끔 하얘지고 싶다가 까매지고 싶다가 하얘지고 싶다가 까먹고 싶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변덕스러워요. 근데, 어, 저번 달까지만 해도 <laughs> 바로 저번 달까지만 해도 저는 까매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일부러 태닝을 할까? 지금 아무, 안 그래도 까만데 더 까매지고 싶다 했는데, 음, 다시 하얘지고 싶네요. 겨울이라서 그런가? 아, 이런 방법 들었었어요. 하얘지는 법이, 어, 어, 누가 그랬는데, 누가, 누가 했지? 어, 모델들끼리 막 얘기를 하다가 레몬물을 마시래요. 레몬을 마-, 먹으라 그랬나? 레몬물을 아침마다 먹으래요. 확실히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저도. 해보세요. 그거 괜찮대요. 효과가 좋대요. 차 따뜻해요? 했는데, 네, 차 따뜻하네요. 다행이네요. 차가 따뜻합니다. 차는 따뜻합니다. 네.
언니 네일 한 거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금박 같은 걸 붙였어요. 여기 밑에다가. 모델은 피부 하얘야 하나요? 유유. 아니요? 하얄 필요 없어요. 저는 하얗지 않아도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되게 까만 모델이에요. 그래서 뭐 자기 피부톤에만 맞으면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일반 분들은 하얀 걸 좋아하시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셀프 네일이에요? 해서 했는데 아니요, 당연히 받은 거죠. 어떻게 해요? 저는, 저는 제 손은 굉장히, 어, 네일 막 이렇게 막 조그만한 거에 재주가 없어서 못해요, 네일을. 어, 옷 잘 입고 다니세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감기 걸리지 마세요. 우와, 손 진짜 이쁘시다 이랬는데 진짜 커요. 제가 손이 정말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일 거예요. 이게 웬만한 일반인 얼굴들은 다 가려져요. 진짜 <laughs> 위협적이죠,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손이 진짜 큽니다. 굉장히 큽니다. 네. 제가, 어, 또 에피소드 하나를 <laughs> 알려드린다면 제가 손이 너무 커가지고 옛날에 어떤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아이돌 뮤비를 찍는데 제가 손이 크다고 아니 뭐 이렇게 모니터를 하는데 손이 너무 큰 거예요. 막, 막 박수 쳐도 손이 너무 손만 보이고 막 뭘 해도 막 손만 보이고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진짜 손이 너무 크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어떤 아이돌 그룹 멤버가 아, 손 안 크신데요? 그래서 이러시면서 제가, 저, 제가 여기서 제일 크다고 별로 안 큰 것 같던, 아, 큰 것 같은데 그래서 딱 봐도 저보다 작아 보여요. 그래서 아, 아닌데 내가 더 큰데 <laughs> 어떡하지? 내가 더 큰데 이래서 아, 저 많이 커요 이랬는데 한번 대보세요. 그래서 대봤더니 제가 이만큼이 크더라고요. 이만큼이. 그래서 하, 저 많이 커요 이러면서 <laughs> 그랬던 기억이. 제가 웬만한 남자들보다 손이 좀 많이 커요. 그래서 저보다 손 큰 남자들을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가끔 저보다 손 큰 남자들 보면 약간 설렌다고 해야 되나? <laughs> 되게 설레요. 네, 손 큰 남자들 좋아합니다. <laughs> 흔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래도 손이 커서 나름 괜찮아요. 좋아요. 저는 모델로서 뭐 나쁘지 않아요. 이런 포즈 할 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거. <laughs> 액세서리 포즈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이런 거 할 때 괜찮아요. 어, 길쭉길쭉해 보여요. 어, 아, 이랬었던 적도 있어요. 뷰티를 찍는데, 뷰티는 얼굴 클로즈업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찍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이런 포즈가 있었어요. 이런 포즈가 있었는데, 한번 손을 넣어볼까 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댔는데 갑자기 누가 남자 손 넣었니? 이러면서 <laughs> 왜 합성하냐고 자꾸 그랬던 굉장한, 굉장히 창피했던. <laughs> 네, 손이 너무 커요. 음.
음, 네. 어... 음, 다들 오늘 뭐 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신지 다들. 언니 아프지 말고 항상 튼튼해야 해요. 이렇게 했는데 감사합니다. 항상 튼튼하시고요. 네. 여러분들도 밥 잘 먹으시고. <clears throat> 하와이 어때요? 이렇게 했는데 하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최고. 정말. 정말 휴양지의 끝판왕? 정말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몸이 저절로 이렇게 되는? <laughs> 뭐라 그래야 돼? 아, 진짜 너무 좋아요. 하와이 너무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꿈 같았죠. 언니들이랑 갔었는데 오 일밖에 못 갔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한 이 주 동안 있으려고요. 어, 차에 왜 있어요? 했는데 저는 브이앱을 갑자기 하고 싶어서 차에서 안 내리고 브이앱을 하고 있습니다. 딱히 할 장소가 없어서. 차가 괜찮네요. 조명이 뭐 딱 얼굴만 보이고 뭐 다른 데 뭐 보일 필요가 없, 없으니까. 네. 모델이면 많이 서 있을 텐데 부종 관리 좀요. 이랬는데 저는 다행히도 부종이나 막 붓기, 붓, 몸이 막 붓고 이런 체질은 아니어서 다행이죠. 굉장히 다행이에요. 그래서 어, 아, 그게, 그, 그거 좋아요. 저, 저 저번에 일본 갔는데, 그, 어, 돈키호테. 돈키호땡, <laughs> 돈키호땡에 가서 막 재밌잖아요. 구경하는데 그 다리 붓기 빼는 뭐가 있는 거예요. 무슨 스타킹처럼 신어가지고, 잘 때 스타킹처럼 신고, 뭐, 뭐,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은 종아리가 되게 풀리는 그런 그림이 있는 거예요. 나 일본어 모르니까, 일본어 읽을 줄 모르니까. 그래서, 어, 이거 뭐다? 이거 뭐지? 그래서 일, 일본 거, 일단 일본 제품들이, 그런 제품들이 잘 나와 있어서 의심 반 해서 샀어요. 사가지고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거 너무 후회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와가지고 몇 개 더 살걸. 아, 아쉽다 아쉽다 이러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그게 일회용이 아니에요. 몇 번 빨고 쓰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올리브 땡을 가봤더니 팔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그게 좀 부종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패션위크 때는 힘드니까 그거를 매일매일 하고 잤어요. 그랬더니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네. 다음엔 브이앱 언제 들어와요? 이랬는데 저도 모르겠네요. 저는 브이앱을 항상 시도 때도 없이 하고 싶고 가끔씩 그냥 막 하고 땡길 때 하니까 그냥 알람을 켜놓으세요. 네. 알림을 와이지케이 플러스 알림을 켜놓으세요. <laughs> 그러면 언제든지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휴족 시간 아니에요. 휴, 휴족 시간 아니고 다른 거 스타킹처럼 신는 게 있어요. 그 이름이 모르겠어요.
어, 어, 차 무슨 색이에요? 이랬는데 차 빨간색입니다. <laughs> 네, 빨간색이에요. 제가 빨간색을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하고, 네, 좋아합니다. 제 방이 온통 빨간색이에요. 호정 플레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색이에요, 전부 다. 네. 이불도 빨간색, 베개도 빨간색, 커튼도 빨간색, 탁자도 빨간색, 책상도 빨간색, 카페트도 빨간색, 네, 다 빨간색입니다. 저는 항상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해요. 네, 어렸을 때부터 근데 빨간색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빨간색 차가 참 좋아요. 저랑 잘 어울려요. <laughs> 어, 사람들이 탈 때마다 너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이러면서 다행이죠. 음, 호정 플레이 천천히 보고 싶어요 이랬는데, 음, 음, 어떡하지? 천천히 어떻게 보지? 천천히 보는 방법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지? 운동하실, 운전하실 줄 아세요? 이랬는데, 네, 운전하실 줄 압니다. <laughs> 네, 운전할 줄 압니다. 네. 운전을, 어, 이번 연도 사월 달부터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집이 멀어서, 음, 항상 대중교통을 타고 다녔는데, 대중교통을 타고 다닌 지 어언 삼 년째 <laughs> 굉장히 지치고 힘든 마음에 차를 끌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저번에 말했는데 운전면허를 삼 일 만에 땄어요. 이거는 제 자랑거리예요. <laughs> 첫, 첫날에 뭐지? 이거 실기 보고, 둘째 날에, 아, 첫날에 필기 보고, 둘째 날 실기 보고, 셋째 날 이 주행 가서 바로 땄습니다. 저는 알았어요. 제가 운전을 잘할 줄 알, 알 거라는 걸 알았어요. 사실 저희 아빠가 운전면허학원 원장님이셨어요, 옛날에. 그래서 아빠가 주행 연습을 같이 가셨는데 아빠한테 운전 배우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laughs> 가족 친한 사람들끼리 운전 배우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네, 안 되는 것 같네요. <laughs> 근데 아빠가 너무 좋은 팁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한 방에 땄죠. 네. 근데 많이 긁어, 긁었어요, 처음에. <laughs> 많이 긁고 다녔어요. 어, 아르마니 색번호 좀 알려주세요. 색이 너무 이뻐요. 이랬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그거. 색번호 모르겠어요. 나중에 한번 보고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제 더 이상의 입술 질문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어, 누, 어떤 분이 계속 꾸준히 올려주시는데 모델이 피부 안 좋으면 안 되나요? 이랬는데 아, 예, 말씀드리기 애매한데 안 좋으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일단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좋아야죠. 네. 그래도 제가 봤던 모델 중에서 너무 안 좋았던 모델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들 열심히 관리하시고 뭐 어떻게든 좀 좋게 만드시기 때문에 자주 듣는 노래 추천해주세요. 네, 자주 듣는 노래? 어, 자주 듣는 노래. 자주 듣는 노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딱 떠오르지가 않네요. 아, 핫라인 블링이 너무 좋아요. 드레이크의 핫라인 블링. 그 혹시 패러디 보셨는지? 뮤비 패러디. 엄청 웃겨요. 음, 호두! 그냥 이렇게 되는데, 호두. 우리 호두 보고 싶다. 호두 제가 키우는 토끼예요. 아, 토끼 키우는 게 되게 신기한 일인가 봐요. 저는 토끼를 한 팔 년 동안 키웠었어요. 그래서 재작년에 그 친구는, 어, 떠났고, 네, 세상을 떠났어요. 세상을 떠났고, 이번에 토끼를 다시 키우는데 너무 좋아요. 저는 토끼가 너무 좋아요. 네. 최근에 본 영화는, 그래서 저는 마션을 최근에 봤어요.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마션 진짜 강추. 강추. 완전 강추. 강하게 추천. <laughs> 광-, 강하게 추천합니다. 네. 마션 최고예요. 음, 마, 네, 마션 꿀잼, 허니잼, 강아지잼. 토끼 똥냄새 안 나요? 이랬는데 토끼가, 토끼 똥냄새 나죠. 당연히 나죠. 근데 걔네가 똑똑하, 똑, 토끼가 똑똑합니다. 토끼 똥오줌 잘 가려요. 그래서 그 똥만 하루에 한 번씩 잘 치워주면은 토끼 똥냄새 안 나요. 그 치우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laughs> 어, 저 오늘 생일이에요. 이랬는데 생일 축하하시고요. 여자 모델 키 꼭 백칠십 이상이어야 하나요? 이랬는데 저는 백칠십이에요. 턱걸이죠. 아주 그냥. 네, 턱걸이입니다. 네, 근데 백칠십 이상이어야 하나요? 이상이면 좋죠. 그런데 요즘 추세고 트렌드가 좀, 어, 음, 어느 정도 크면은 좀 자기만의 색깔이 있고 막 개성이 있고 막 뭐 굉장한 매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키는 굳이, 어, 좋아하는 아이돌 자꾸 이렇게 하는데 저는 저번에도 말했듯이 모두들 좋아합니다. 네. <laughs> 좋아, 요즘 취미생활 뭐, 어, 너무 빨리 지나가네요. 어떡하죠? 수능 응원해주세요. 수능 파이팅! 음, 오늘 리스트 행사에 와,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했어요. 네. 다음에도 이런 기회 때 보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끝내겠습니다. 아, 안녕. <laughs> 너무 빨리 끝내나? 어, 안녕. 어, 재밌었어요. 패션위크 기간 중에 제일 먹고 싶었던 음식은? 이거 답해드리고 싶다. 소고기. <laughs> 한우 아직 못 먹었어요. 왜 못 먹었는지 난 모르겠는데 다른 거 다 먹었는데 왜 소고기를 왜 지금 못 먹었는지 지금 되게 한이 서리는데 자꾸 뭐, 뭐 먹으려고 하면 소고기가 안 떠오르고 다른 걸 막 먹네요. 네. 이상하죠? 네, 소고기가 제일 먹고 싶었고 간절했었어요. 에너지가 필요했었나 봐요.
안녕 여러분. 하하하 하하하하하. 더 대화하고 싶어요 유유 이러는데 유유 안녕. 이렇게 아쉬움이 있어야지. <laughs> 안녕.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음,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차안 말 시간 이상 끝. 뿅.